추수감사주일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요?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먼저 추수감사주일 암송카드를 뜯고 고리에 끼워요. 그리고 요절 말씀을 함께 읽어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누가복음 12장 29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기억하길 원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목숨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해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염려하는 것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하늘을 나는 새, 들에 핀 백합화, 들풀도 하나님이 잊지 않고 기르시는데 우리는 이런 것들보다 훨씬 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필요를 모두 아시는 아버지세요. 또 우리는 하나님이 기르시는 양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언제나 감사하며 찬송해야 해요. 성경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기억하기 활동을 같이 해볼게요. 예수님께서 먹고 마시는 것으로 염려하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우리 아래의 질문과 연결된 답을 보면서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사다리를 따라 연결된 답을 찾아보세요. 첫 번째 질문부터 따라가 볼게요. 사람들은 무엇을 걱정하나요? 사람들은 어떤 것을 걱정하고 있었을까요? 네, 네 번째, 이렇게 입을 것, 먹을 것, 마실 것 그림이 있네요. 먹는 것, 마시는 것, 입을 것을 걱정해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사는데 꼭 필요한 것들이죠. 하지만 이런 것들에 너무 집중하거나 걱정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과 삶에 유익하지 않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예수님께서는 어떤 것을 생각해 보라고 하셨나요? 우리 다시 사다리를 따라가 볼게요.
예, 여기 뭐가 있죠? 까마귀, 백합화, 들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작은 새 한 마리가 먹이를 구하는 것, 또 사람이 기르지 않아도 예쁘게 피는 꽃과 풀들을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기르시고 자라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세 번째 질문을 볼게요. 우리는 왜 염려할 필요가 없나요? 이 사다리를 따라가 볼게요. 네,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돌보시고 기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기르시는 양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모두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마지막 질문을 볼게요. 우리는 염려 대신에 그럼 무엇을 해야 하나요? 이 사다리를 따라가 볼게요. 예, 맨 첫 번째 그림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 해요. 염려는 믿음이 없는 모습이에요. 염려가 있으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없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아시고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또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 염려를 버리고 감사하고 찬양을 드릴 수 있어요. 염려는 어른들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어떤 염려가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가 여러 가지 염려가 있지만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를 돌보시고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믿기로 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요? 우리 핵심 문장으로 대답해 봐요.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을 아시고 돌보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네, 한 번 더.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을 아시고 돌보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실천하기 활동이에요. 우리 함께 감사 마라카스 만들기를 해볼 텐데요. 부록에서 감사 마라카스 도안을 뜯어요. 이것과 함께 준비할 것은 풀과 그다음에 작은 곡식, 콩 같은 것들을 준비해 주시고 또 펜도 준비해 주세요. 자, 여기 부록에 보면 가운데 Thanks God 이라고 써 있지요. 이것은 하나님께 감사해요 라는 뜻이에요. 지난 1년 동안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어떤 것들을 채워주셨는지 생각해보고 감사드려요. 친구들이 하나님께 감사할 내용을 여기 빈칸에 그림이나 글씨로 한번 표현해 보세요. 자, 우리 한번 적어볼까요?
선생님은 지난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코로나에 걸리지 않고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건강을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해요. 예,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올 한 해 먹을 것을 정말 풍성하게 채워주셨어요. 선생님이 먹고 싶은 것들을 하나님이 많이 먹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먹을 것을 풍성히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해요. 또 마지막으로 선생님은 우리 가족들 모두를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가족 모두가 주의를 잘 지키고 하나님 섬길 수 있어서 우리 가족을 지켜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감사한 내용을 한 번씩 다 적어 보았나요? 우리 완성된 도안을 여기 선을 따라서 이렇게 피라미드 모양으로 접어보세요. 그리고 준비된 곡식을 가운데다 넣어서 마라카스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 풀칠하는 곳이라고 쓴 곳에다가 이렇게 풀칠을 해서 한 면씩 이렇게 붙여보세요. 떨어지지 않도록 또 풀칠이라고 쓴 곳에 붙여보았나요? 자, 각자 붙인 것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도 자기가 적은 감사의 내용을 다른 친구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자, 꼭 큰 것만이 아니라 작은 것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해 주세요. 하나님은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참 좋은 아빠가 되세요. 하나님도 우리 친구들의 염려와 걱정이 아닌 감사의 고백을 들으시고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만든 마라카스를 흔들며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불러볼 거예요. QR코드를 열어서 찬양을 불러요.
기쁠 때도 oh yes 감사해요 하나님. 슬플 때도 oh yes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매일매일 나와 함께 매일매일 나와 함께 노래해. 감사의 나라 하나님 나라. Let's go! 기쁠 때도 oh yes 감사해요 하나님. 슬플 때도 oh yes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우리가 부른 찬양처럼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채워주신 것을 감사하고 앞으로 주실 것을 미리 감사하세요. 감사하는 마음에 걱정이 들어올 수 없어요. 또 감사하는 자녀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빠를 경험할 거예요. 하나님은 자녀인 우리들을 기르시고 돌보시는 하늘 아빠이심을 굳게 믿나요? 아빠 되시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삶을 맡겨요. 이제부터는 걱정을 버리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매일매일 감사하는 친구가 되기로 약속하며 우리 함께 외쳐요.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자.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자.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걱정은 믿음이 없는 모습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되셔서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을 채워주셔서 감사드려요. 이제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걱정하고 염려하지 않겠어요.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자녀가 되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